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아, 우리 고객님 출발지가 어디십니까?
경산이요.
네, 여기 오시는데 얼마 걸리셨죠?
저 4시간?
4시간.
예.
저를 보신 지는 정확히 몇 년도인지 기억 안 나신다고 했는데 몇 살 때부터 볼 거였어요?
한 20살? 21살?
20살 때부터.
예.
그러면 한 4년 정도 보신 거네요.
예.
우리 고객님 나이. 아, 저를 그래도 믿고 우리 고객님 고집에 오셨지만 주변에서 이렇게 다 만류했다며요.
네.
<laughs> 어떤 이유에서 그렇죠?
불안해서.
<laughs> 인천 중고차가.
예.
근데 막상 와보니까 굉장히 깨끗하지 않나요?
깨끗하고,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람을 보고 오시니까 오늘 거래 과정을 저랑 지금 다 출고까지 다 같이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마음에 혹시 걸리시거나 뭐 제가 뭐 말이 틀려진 행동이 있었는가요?
없었어요.
전혀 없죠.
예.
차는 솔직히 마음에 드세요?
저 마음에 들어요.
진짜 객관적으로 말씀 주셔야 돼요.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laughs> 하체도 같이 보고 지금 점검 다 마무리했어요. 보시는 과정에서 정말 정말 조금이라도 마음에 걸리셨던 부분 혹시 진짜 없어요?
네.
차는 이제 잘 타시고 우리 고객님 이제는 구독자에서 이제 또 증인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이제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네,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예.
<laughs> 저도 우리 고객님 응원할 거고 우리 고객님도 하시는 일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고 우리 부모님도 지금 걱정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도 우리 고객님이 이제 성인이시지만 그래도 부모님한테는 아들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는 차를 보여주시면 모든 게 다 증명이 끝나니까 그때 보여주세요.
네. 네.
영상 이제 제가 받아서 나머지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대로 전달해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여기 편하게 좀만 계세요. 네. 네, 우리 고객님 엄청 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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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단 시간에 모든 일이 다 마무리됐어요. 오전 고객님이 이제 전라 광주에서 오셔가지고 네, 커플이 오셔갖고 차를 출고하셨고요. 영상을 담지 못했네요. 다음 고객님 바로 소사입니다. 지금 이 고객님께서도 원래 시간을 이제 급하게 좀 잡으셨던 거예요. 근데 그래 다행히도 시간 맞춰서 네, 잘 마무리해 주셔서 너무 다행이고, 다음은 이제 스파크 네, 차량을 또 출고할 겁니다. 지금 탁송으로 간성 매비단지라는 곳에서 조금 있으면 출발을 할 거예요. 급하게 잡아드렸어요. 또 다행히도 다음 고객이 다음 그 출고가 탁송이라서 급하게 잡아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네, 저만 믿고 그냥 오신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서 또 가족들이 인천으로 중고차 사러 간다니까 다들 너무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우리 고객님은 저를 오랫동안 4년 동안 보셨으니까 저만 믿고 오신 거예요, 고집에. 근데 그거에 대해 증명을 해드렸고 이제 이 차를 보시면 우리 가족들도 다 인정해 주실 겁니다. 차량 내용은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16년 등록 17년형 모델입니다. 스마트 차량이고 1인 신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성능 검사 당연히 A 나왔고요. 외관 한번 비춰볼게요. 정말 티끌 하나 보기 힘듭니다. 없어요.
중고차는 장기스 정도 몇 개 정도 있어도 상태가 정말 좋으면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근데 정말 없고요. 하체에 보면은 이 사이드 실의 undercoating이라든지 뒤에 신차 스티커라든지 다 붙어 있어요. 브레이크 라이닝은 앞뒤 7, 80% 이상 다 남아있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거의 새 거고요. 앞 타이어는 교체 시가 됐기 때문에 제가 고객님한테 말씀드렸어요, 교체하시라고. 전면 썬팅까지 루마 열차단 다 필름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신경 쓸 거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뒷자리는 보시면 사용감이 우리 고객님도 같이 느꼈지만 사용감이 진짜 없어요. 정말 없어서 <laughs> 뒷자리는 사람을 많이 태우거나 그러신 분이 아닌 것 같아요. 이전 차주분이 좀 젊으셨던 분 같아요. 등판도 깨끗한 거 봐서는 패밀리카로 아예 운행을 하신 게 아니에요. 뒷자리 트렁크에 구성품들 다 그대로 있고요. 지금 보시면 운전석조차도 지금 보면 이렇게 운전석조차도 숨죽은 거 없이 깨끗합니다. 자, 오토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면 VDC, 그 다음에 주행거리 58,000km 주행을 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 키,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드라이브 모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바라셨던 게 이 지금 그 정품 내비하고 스마트 키였어요. 예, 근데 당연히 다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지금 원래 한 5만대에서 9만대 바라셨었고, 연식도 이보다 1년 정도 낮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근데 60만원 올렸고, 주행거리는 최저로 다운을 시켰고, 연식도 1년 더 올렸습니다. 옵션도 다 들어간 걸로 골랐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까지 다 모든 걸 다 충족을 시켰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까지 전부 다 장착되어 있고요. 차는 주행 여기 매뉴얼도 다 들어가 있고요. 주행 느낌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흠잡을 게 없습니다. 하체도 정말 깨끗하고요. 어디 하나 흠잡을 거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잘만 타시면 돼요. 우리 고객님께서 저만 믿고 오셔가지고 얼떨결에 오시자마자 선택까지 지금 걸린 과정이 선택하는데 한 20분도 안 걸렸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제가 미리 다 골라놨고 우리 고객님과 바로 안내를 도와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 차가 이제 들어왔어요. 어저께 아마 지금 성능 검사를 받고 상품화 작업한 게 어저께 오전 정도로 예상을 돼요. 그래서 날짜를 보니까 그래서 이제 들어온 차, 먼지 한 톨 없는 차 바로바로 출고하게 된 거고요. 점검 다 마무리해드렸고, 엔진오일 합성유로 다 교환해드렸고, 냉각수, 워셔액, 타이어 공기압 모든 점검, 전구류도 뒤에 브레이크 등하고 이 나가 있는 것들 다 체크해서 다 교체 완료했고요. 이상 이제 점검 마무리하고 빨리 보여드릴 겁니다. 늘 지켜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바른 자세로 정도만 웃겠습니다. 우리 고객님 먼 길이지만 조심히 잘 들어가십시오. 영상 마치겠습니다. 완전습니다.